지고한 파멸에 거하기시여 검은 양을 내려주시옵소서. 내 너희에게 검은 양을 이미 주었다.
언제 검은 양이라 불리우는 마왕이 모습을 드러낼지 모릅니다.
그 검을 뽑는 자가 용사가 된다고 계시 받지 않았소. 그렇게 용사가 되고 싶다면 성검을 뽑으시오. 지진인가?
종탑의 종이 울렸습니다.
성녀님이 눈을 뜨셨다.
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곳에서 나갈 수 있어.
용사님이 나왔다.
저놈은 가짜다. 이것은 암흑 에너지 스킬. 이건 절대 용사일 리 없는 놈이야.
그렇게는 안 되지.
저만한 신성력의 발현이라니, 과연 신이 선택한 용사님!
신의 선택을 받은 용사님.
뭐 별거 아니더군요.
마왕이 등장하는 퀘스트. 그걸 대체 어떻게 깼단 말인가?
마왕 퇴치라니. 나 자신과 싸우란 말인가.